이거는 정말 제 순수한 개인적인 관심사인데 그리스 비극 중에 혹시 뭘 제일 좋아하세요?
예.
그런 게 있으실까요?
아, 저요.
<laughs>
뭐 지금 남아있는 비극의 33편이라고 그래요.
너무 아쉽죠. 수백 편이 있었다던데.
예. 뭐 수만 편이 있었다는 얘기도 있는데요.
<laughs>
여러 작품이 있지만 저는 역시 오이디푸스.
아,
예. 오이디푸스라는 작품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도 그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오이디푸스를 꼽는 이유는 그 인생이 무엇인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오이디푸스는 굉장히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영웅적인 인물이거든요.
네.
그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를 범할 것이다라는 신탁을 받자마자 이 사람이 모든 자신의 기득권을 버리고 뛰쳐나갑니다.
음,
저는 이제 이게 굉장히 고결한 도덕적 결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내가 어떻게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를 범할 수 있느냐. 그러면서 이제 떠도는 그 모습, 즉 자신의 도덕적 고결성을 지키기 위해서 모든 걸 버릴 줄 아는 용기, 이런 게 저는 오이디푸스를 보면서 항상 감동하는 내용이고요.
아, 쉽지 않죠. 예. 음,
그리고 그런 결단을 하고 스핑크스라는 괴물을 물리치고 테베를 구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 그렇게 도덕적 결단을 내리고 훌륭한 고결한 길을 걸어서 승승장구해갖고 왕이 돼요.
음, 음.
그렇게 성공을 거둘 수 있다는 것에서 우리가 박수를 보내기도 하는데, 그 순간, 그 사이 왕에 올라가는 그 순간 자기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를 범한 일이 벌어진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뛰어나고 도덕적으로 고결하고, 그러니까 아리스토텔레스 말을 하거든요. 행복하려면 자신이 하는 전문 분야에서 탁월한 능력을 갖고, 그리고 인간을 배려할 수 있는 인성, 뛰어난 인성을 갖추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훌륭한 인품과 뛰어난 실력을 갖추면 행복할 것이다.
음, 음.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 수긍할 수 있잖아요.
<laughs> 네.
근데 오이디푸스는 그 두 개를 갖고 있는데 나중에 그 불행의 나락으로 떨어지죠.
음,
고결한 인품도 갖고 있고 뛰어난 실력을 갖고 있는데도, 그래서 이제 그 소포클레스가 전해주는 메시지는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훌륭한 인품을 가지면 성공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는 게 인생이다.
음.
이런 걸 보여줘요. 그래서 저도 제 분야에서 뛰어나려고 노력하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좋은 품격을 갖추려고 노력을 하면서도 항상 이런 상황이 행복을 보장해 주는 건 아니고 나도 언제든 불행에 노출될 수 있다. 이런 이제 경각심을 항상 갖게 되는 계기가 되죠.
음.
그리고 이제 그 오이디푸스의 마지막 장면에서 그 테베 역병이 돌잖아요. 그 사실 이 역병이 도는 이 이야기도 펠로폰네소스 전쟁 역병이 도는 걸 배경으로 했다는 거예요.
네. 아, 그렇겠네요.
예.
네. <laughs>
그때 이제 그래서 이 오이디푸스와 페리클레스가 어쩌면 동일한 인물일 것이다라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소포클레스 이렇게 가만 보니까 페리클레스가 굉장히 뛰어난데 이 사람 때문에 역병이 돌고 다 죽어버렸잖아요.
음. 음.
그때 이제 오이디푸스가 뭐라고 하냐면 이 역병을 일으킨 자를, 이 역병의 원인이 되는 자를 내가 반드시 잡아서 처형함으로써 도시를 깨끗하게 만들겠다.
음. 음.
이렇게 선언을 해요. 작품 초반에. 근데 그래서 범인을 잡으려고 노력 찾아가다 보니까 자기가 범인인 게 밝혀지는 거예요.
음. 출생의 비밀이 그 과정에서 네.
네, 네. 이 역병의 원인이 자기라는 걸 안 순간 자신의 눈을 찌르고 테베를 떠나거든요.
음.
저는 이런 그 결단력, 그 시민에게 약속한 것을 자기 파멸을 가지고서도 지켜낼 수 있는 지도자의 모습, 이런 걸 보면서 제 자신이 속해 있는 부분에서 그 영역에서 내가 그 나 자신의 책임을 오이디푸스처럼 회피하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도 하면서 여러 가지 점에서
어유. 그래서 저는 딱 지금 그 얘기 들으면서 이게 민주주의를 추구하는 아테네였기 때문에 이런 비극이 가능했다. 결국 민주주의의 지도자란 본인의 말을 책임져야 되고 책임을 회피하지 않고 스스로에게도 벌을 내릴 수 있는 거여야 된다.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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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게 야, 참 민주주의라는 게 대단하기도 했고 쉽지도 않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예. 그렇죠.
네.
그걸 쭉 보고 있는 아테네 전 시민들이 아, 정치 지도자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인가?
그렇죠.
그리고 나는 내 영역에서 책임을 다하고 있는가?
음.
그리고 아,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게 인간의 운명이고 인간의 어떤 필연적인 것일 수도 있겠구나.
음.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얼마나 훌륭한 교육입니까?
네. 아, 이런 비극이 정말 좀 더 우리나라 사회에서도 정말 좀 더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 어쨌든 교수님 오늘 <laughs> 너무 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이게 신세계 지식향연이 저희 이제 대화 중에 잠깐 나왔던 학교의 담벼락을 무너뜨려서 새로운 어떤 교육의 어떤 뭐 이제 모델이 될 수 있으면 하는 그런 이제 바람이 있는데 오늘 교수님 이렇게 쭉 강의하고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아, 잘하면 될 수도 있겠다 <laughs> 생각을 해보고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음, 음, 예, 어, 예, 예, 아유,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정말 지식의 향연이 특별한 사람이 아닌 우리 국민 모두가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리고 모든 사람들을 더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좋은 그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명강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